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날씨도 덥고 정말 뭘 하면 좋을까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오늘 아침 그 조선일보를 보니까 에이 이십팔 면에 이런 게 났더라. 여러분들 뭐 조선일보 보시는 분들은 보셨겠지만은, 유대인 부모들은 자녀들이 유치원, 자녀들을 유치원 보낼 때에 하는 첫 마디가 뭐냐? 제일 첫 마디가 하는 게 남을 험담하지 말라. 남을 험담하지 말라. 이렇게 교육을 시켜서 보낸다고 그럽니다. 어, 이걸 보면서 옛날에 어느 또 그 유대교에 밝은 한 분은 또 그런 얘기를 하대요. 학교에 입학할 때 애들 보고 늘 아침마다 일르는 말이 뭐냐? 질문을 잘 해라. 선생님에게 질문을 잘해라. 우리 같으면은 조심해라, 차 조심해라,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 친구들하고 잘 지내라. 근데 이 유대인들은 그런 거 안 한대요. 질문, 선생님에게 질문을 잘해라. 유치원 들어갈 때는 뭐라고요? 남을 험담하지 말아라. 험담하지 말아라. 이런 걸 한다. 그래서 지금 마침 방학이고 하니까 우리 자녀들에게 뭔가를 좀 교육을 시키고 대한민국의 국민성이 이래서는 안 된다. 오죽하면은 어? 한국인 뭐 개조론까지 나왔겠습니까? 참 이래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 남이 잘 되는 건 아예 못 보는 민족이에요. 그래서 오죽하면 그런 속담이 있죠. 사촌이 논을 사면은 배가 아프다. 사실은 사촌이 논을 사야 돼요. 그래야 가서 차 한 잔도 얻어먹고 막걸리 한 잔도 얻어먹을 수 있고, 그죠? 거기에 가서 뭐 밥 한 그릇 얻어먹을 수 있지. 남이 잘 돼 보세요. 뭐, 뭐, 뭐 차 한 잔 사줍니까? 그런데도 아는 사람이 되면 안 돼. 참 너무너무 기가 막혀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기독교계도 한번 돌아보고 정치인들 이거는 말할 것도 없고, 어, 그래서 남을 헐뜯는 것은 살인보다 더 위험하다. 아, 그래서 험담하지 말라 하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남을 헐뜯는 것은 살인보다 더 위험하다. 살인보다 더 위험하다. 라는 유대 경전을 떠올리면서 오늘 같이 은혜를 나눠볼까 합니다. 촬영하는 지금 시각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화요일 오전 한 여덟 시 사십 분 조금 지난 그런 시각이네요. 이걸 하니까 제가 좀 우스갯소리가 하나 생각이 났어요. 옛날에 시골에 어느 처녀가 있었는데 막 좀 나쁜 짓을 해가지고 임신을 했어요.
그리고 옛날에는 시골에는 전부 다 우물이 하나 되고 우물에 막 여자들 아낙네들이 모여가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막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낙네들이 모여가지고 수근수근하는 게 누구 집 저 처녀 누구 누구가 어 애를 뱉단다 뭐 어쩐다 그러니까 또 이 소리가 그 처녀 귀에는 안 들립니까? 그러니까 그 처녀가 한다는 얘기가 <laughs> 아이고 참, 자기들은 애를 열 명, 스무 명 낳아도 아무 말도 안 하더만은 나는 이제 하나 놀라고 그러니까 온갖 소리 다 하네. <laughs> 이렇게 했다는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정말 그래요. 우리는 뭘 얘기를 할 때 남 얘기 안 하고는 살 수는 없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는 비평, 비판, 그죠? 비판하고 그 다음에 비난, 비방, 헐뜯는 거, 이런 것하고는 좀 구별해야 돼요. 비평, 비판은 뭡니까? 이것은 대안을 제시합니다. 이러이러한 게 잘못됐다. 아, 그래서 이러이러하게 하지 말고 요러요렇게 바꿔야 된다라고 대안을 제시해요. 그런데 이, 이거는 뭡니까? 무조건 깎아내는 거예요. 남 잘 되는 건 못 봐. 사촌이 논사는 건 못 봐. 특히 요즘 그 젊은이들 악플 다는 거 보면 그죠? 참, 근데 그 애들이 이런 식으로 인성이 바뀌는지 남에 대한 신경 없어요. 제 생각뿐이에요. 자기 보고 하라고 하면 또 하지도 못하면서. 전교조. 그죠? 이게 뭡니까? 남 얘기 안 들어요. 그다음에 민노총. 자기들만 오라. 자기들은 귀족노조 만들고 딴 그럼 일하는 사람은 노동자가 아닙니까? 그거는 신경도 안 써. 종북 좌빨들. 귓구멍에 말이 안 나. 우이독경은 점잖은 표현입니다. 귀에 말이 안 들어가요. 참, 그래서 남을 헐뜯는 이 인간들의 원인이 뭐냐? 바로 죄입니다. 죄 때문에, 죄지은 인간의 특징이에요. 죄지은 인간의 특징. 우리 창세기 삼 장에 보면 그죠? 사 장에 보면 죄를 짓고 쫓겨나가지고 아담과 하와가 동침을 해가면 가인과 아벨과 셋을 낳죠. 가인, 아벨, 셋을 낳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니까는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는 받지를 않고 동생 아벨의 제사는 받거든요. 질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죠. 최초의 살인입니다. 시기, 질투, 비난, 비방, 헐뜯는 거, 이런 게 참 이렇게 무섭습니다. 시기, 질투.
교견들 별 수 있습니까? 남 어느 목사 잘 되면 못 봐요. 광화문에 모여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기독교 진리를 바로 세우자고 얘기하면은 뭐, 뭐 정교분리니면 개뿔도 모르는 인간들이 비평이나 하고, 비평이 아니라 헐뜯기나 하고 비방이나 하고 이러지 하나가 안 된다. 이 참 큰일 아니냐 말이에요. 어? 한국 정치인들, 아까도 했지만 정치인들, 전교조, 민노총, 종북 좌빨들 참 기가 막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뭐라고 그러니까 레위기 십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너는 네 백성의 종으로 돌아다니며 사람을 논단하지 말며 네 이웃을 대적하여 죽을 지경에 이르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사람을 논단하지 말라 이 말아. 라칼 이 말아. 라칼. 라칼의 원뜻은 돌아다니면서 장사다 이런 뜻이에요. 장사하는 사람이 온 데 돌아다니고 온갖 사람 다 만나죠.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말 많이 할 겁니까? 딱 보시기에 돌아다니면서 온갖 사람 만나가지고 온갖 소리 다 하는 거, 험담하는 거, 비방하는 거, 이간질하는 거, 그런 뜻이에요. 라칼, 사람을 논단하지 마라. 라칼 하지 말라 이 말. 그래서 유대인들이 경전 그 미드라스를 보면은 그런 게 있죠. 어, 이 사람을 비방하고 하는 이 사람들을 악한 혀, 라손하라라고 그런다고 합니다. 라손하라, 악한 혀다. 그래서 라손하라에 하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짓을 하니까 제일, 제일 큰 형벌을 받는 게 뭡니까? 나병, 한센시병, 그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나병에 걸린다. 이런 어떤 속담 비슷한 어, 그런 민담 같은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나, 나병, 한센시병에 걸리면은 이스라엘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하고 저 혼자서 저 성 밖으로 쫓겨나야 돼요. 그래서 유대인들 천형, 가장 큰 형벌을 나병으로 봅니다. 그래서 손하라, 악한 혀, 막 돌아다니면서 나쁜 혀를 놀리고 남을 비난하고 비방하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내린 형벌이 나병이다, 한센시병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악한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국민들이요, 좀 제발 우리 비평, 비판은 대안을 제시하면서 비평, 비난은 하지만은 비난, 비방, 헐뜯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제발 이 짓 하지 맙시다. 제발 좀 하지 맙시다. 좀 하나 됩시다. 그리고 이 나라 이민족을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 젊은이들부터 한번 돌아보세요. 내일에 내가 어떻게 되었을 건지 생각합니까? 요즘 애들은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우선 배돼지만 부르면 돼. 개돼지야. 그게 개돼지 아닙니까?
어찌 이렇게 됩니까? 물론 전교조라든지 마귀의 장난이라든지 종말의 징조로 그렇게 돌아가긴 돌아가지만은 그래도 그런 가운데서 좀 깨달아가지고 나는 안 그래야지. 나는 뭔가 사람답게 살아야지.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나는 천국 가는 백성이 되어야지. 이렇게 돼야 될 텐데 뭐라 그러면은 꼰대가 어쩌고 저쩌고 아예 귀를 안 기울여요. 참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도 기쁘죠. 그죠? 자기들의 그 공동 생활 공동체죠. 이 사람들은 외침을 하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 민족들이기 때문에 하나로 단결해가지고 우리가 공동체 의식을 갖고 적군을 물리치고 같이 살자 하는 게 이 기부점입니다. 우리 한국은 그런 건 없다 손치더라도 단일 민족 아닙니까? 오천 년 역사 아닙니까? 우리가 이렇게 오천 년간 헐벗고 굶주리고 개고생한 게 개우, 어? 종북 좌빨이나 민노총이나 요런 인간들을 좋아하는 공산주의, 자유라고는 없는 개돼지 같은 그런 데로 가야 됩니까? 이걸 반대하는 게 우리 광화문 세력이잖아요. 이걸 예방하자는 게. 근데도 뭐 참여는 못할 값에 모르면 모른다 그러면 시기하고 질투하고 뭐 전광훈 목사들은 어떠고 저쩌고. 참 우리 그러지 맙시다. 제발 좀 그러지 맙시다. 제가 이 하나, 이 하나 들고 마칠까요? 작년에 재작년에 그 팔 일오 그때 갔다 와가지고 코로나가 뭐 번졌느니 뭐 광복절에서 뭐 거기에서 나왔느니 해가지고 갔다 온 사람들 그 뭐, 뭡니까? 어, 코로나 그 검사 받으라고 대단했죠. 저도 그때 광화문 갔다 왔거든요. 안 가려고 그러다가 또 안 갔다 온 목사님 같이 우리 같이 한번 받아봅시다. 그러면 우리 이왕 받을 거 좀 믿을 수 있는 대로 갑시다. 아, 그래가지고 부산대학 양산병원이 있거든요. 부산대학 양, 양산병원으로 갔습니다. 아니, 가니까는 어떻게 하느냐. 광화문에 갔다 온 이거는 무슨 뭐, 뭐 날강도도 아니고 무슨 범인 중에 범인도 아니고 아예 막 벌벌벌벌 떨면서 막 한쪽으로 해가 막 영 사람 대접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딱 그랬습니다. 야, 이 개놈의 새끼들아. 거기 의사도 있고 간호사도 있고 또 검사 받으러 온 막 사람들도 많이 그렇더라. 야, 이 개놈의 새끼들아. 우리가 죄인이가 사람을 때려 죽였나 뭘 했노? 왜 사람 취급을 이렇게 하느냐? 그러니까 확 과함을 칠지가 돌아보더라고. 쳐다보더라고. 이놈의 새끼들 공산주의가 뭔지 알긴 아나. 그래도 너 부산대학교 병원에 그래도 의사나 되고 간호사나 정도 되고 취직을 해가 있으면은 그래도 좋은 직장이라고 자랑하고 돌아다니지. 그러다 막 공산주의가 되고 나면은 너희들 맘대로 부산대학 이 병원에 근무하고 싶다 근무하는 줄 아나? 저 어디로 딴 데로 발령내면 그걸로 가야 돼.
안 그러면 총살감이야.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갔다 왔는데, 어? 이 나라 이민족을 지키기 위해서 갔다 왔는데 대접을 못하고 이 개놈 새끼들이 하는 짓이 뭐냐고 막 뺨을 지르니까 막 의사들도 주춤하고 막 간호사들도 주춤하고 막 거기에 막 앉아있는 사람들은 막 아, 잘합니다. 시원하게 합니다. 막 하고 박수를 치고 그랬어요. 참 우리 좀 뭐가 뭔지 좀 깨달읍시다. 똥오줌이 뭔지 좀 깨달아. 간장인가 된장인가 좀 깨달읍시다. 똥인가 된장인가 좀 깨달읍시다. 제발 좀 깨달읍시다. 남을 헐뜯는 것은 살인보다 더 위험하고 나쁘다는 겁니다. 헐뜯지 맙시다. 제발. 그렇다고 이게 없으면 얘기는 아닙니다. 비평, 비판은 얼마든지 합시다. 대안을 제시하면서. 그러다 무조건, 무조건 비난하고 비방하고 헐뜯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게 뭐라고요? 죄 지은 인간의 가인이 동생 아벨의 제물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자기 제물은 안 받으니까 시기 질투가 나와서 아벨을 죽인다 이 말이야. 살인을 해버린다 이 말이야. 살인보다 더 위험한 게 뭐라고요? 남을 헐뜯는 겁니다. 제발 우리 좀 그러지 맙시다. 또 방학이고 하지가 자녀들에게도 좀 가르칩시다. 정말 인간이 뭔지 개돼지가 뭔지 구별 좀 하면서 삽시다. 선수를 해서 미안합니다만은 이런 나쁜 것을 버릴 줄도 아는 게 우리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